그렇지. 주간, 농다리 졸음쉼터를 지나갑니다. 아무튼, 손옥순 여사님, 영사단, 김태현, 아유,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예, 목사님. <laughs> 아직 식사 이른 시간이죠? 점심이, 예. 아, 좀 뭐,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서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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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막, 날씨가, 걸을 때는 덥죠. 맞아요. 온도가 그냥 어제보다는 확 내려가 버렸네요. 예, 비 오더니 그냥, 아하. 그러게. 이제 뭐, 초겨울이죠. 이제 초겨울이 아니고 이제 가을이죠. 가을. 완전 가을. 나들이 하기 딱 좋죠, 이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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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와, 예. 와. 그래, 아, 사람들 많이 나들이 나와요? 예, 네. 아, 아, 아하, 그러네요. 그렇군요. 아하. 그게 날씨가 이제 뭐 좀 쌀쌀한 날씨도 되고 낮에는 또 따뜻하고. 저는 이제 서울에 좀 일을 좀 보고 포천 갔다가 또 내려가죠. 이제 오창에 다 와죠. 오창. 네. 저녁에 또 모임이 있어서 서울에 있으려고 했는데 또 모임이 갑자기 또 생겨서 내려가서 이따가 좀 쉬었다가 이제 모임 가려고요. 아이고. 저기 뭐야, 저 돼지고기 가격이, 국제 돼지고기 가격이 또 주춤, 아니, 조금 올랐네요. 보니까. 예. 전쟁 때문에 그런가? 그러니까 뭐 좀, 그, 예. 뭐 저 돼지고기도 먹지 않는 나라인데 거기는 <laughs> 왜 돼지고기 가격이 올라는게요? 아, 맞아요. 예, 예, 맞습니다, 목사님. 아이고. 그 삼동 있잖아요, 목사님. 거기 식사 모임 거기 한번 가보라 했더니 사람들이 다 만족하더라고요. 그 좋아하는 목사님이 거기 괜찮다고 식사하고 오셨는데 괜찮다고 했더니 이렇게 가신 분들이 4명이 가갖고 아주 뭐 맛있게 잘 먹었다고. 예. 예. 브레이크 타임도 있죠, 낮에? 아, 예.
110km
아하. 아하. 그 이제 포장 판매만 되고 배달은 안 되고요. 그죠? 아, 배달도 된다고 했나? 아, 배민은. 그렇군요.
수신등 110km
아, 그 뭐야, 수입 소고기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 이제 그 미국산 소고기 이런 것들 보니까 가격이 중간에서 출하 조정을 하는 건지 아니면 밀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. 아, 밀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육하는